제가 집사 때 열심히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의 부름이 있어서 이렇게 목회길을 접어들었습니다. 그 집사 때, 물론 집사가 돼서 연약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그 열심과 헌신과 봉사를 가지고 열심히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했는데 결국은 지쳐버렸고 권해버렸고 넘어졌습니다. 목회로자로서 부름을 받고 성경을 연구하지 않을 수 없어서 성경을 연구하다 보니까 어느 날부터 은혜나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겼고 헌신과 봉사를 가지고 섬겼던 그 믿음 속에 넘어지고 지쳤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세계 속에서 들어와서 말씀을 알아다 보니까 하나님의 그 믿음에 대한 은혜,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은혜 가운데, 사랑 가운데 저에게 믿음의 세계가, 굳건한 그 세계가 저에게 세워졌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머리를 해주시는 그 집사님에게도 잠깐 얘기를 했지만 예전에는 얼마나 그 하나님의 사랑이 그리웠는지, 하나님의 은혜가 그리웠는지 미쳐서 기도했고 미쳐서 날뛰고 미쳐서 그 사랑을 찾아다녔습니다. 근데 그때뿐이었습니다. 해결되지가 않았었습니다. 근데 목회 선상에 들어와서 모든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말씀의 세계가 저에게 와지다 보니까 이 세계는 뭐 성경을 어디를 펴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니까 그냥 보면 내 안에서, 내 심령 안에서 두근거림과 감사와 설렘이 있어지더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는데 왜 사흘 만에 살아나셨는가, 부활하셨는가? 그냥 죽으시고 금세 부활하시면 더 초자연적인 역사를 이루고 이적과 기적을 드러낼 텐데 이틀도 안 되고 꼭 3일에만 살아나셔야 된다는 거죠. 4일에 살아나면 그분은 메시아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사건은 밑도 끝도 없이 얘기하시면 안 되고 성경에서 성경대로 언약하시고 언약하신 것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메시아이심이라는 믿음이 우리들 안에 들어오게끔 되어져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선포되어지면 반드시 우리에게 이 구원에 대한 은혜는 우리에게 넘쳐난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요한복음 20장 1절 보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 옮겨간 것을 보았다 그 얘기죠. 사흘 얘기하려고요. 그러면 안식 후 첫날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금요일날 돌아가셨거든요. 죽으셨죠. 여러분의 죄 가지고 죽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튿날엔 음부에 들어가셨던 거죠. 음부, 지옥의 권세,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지옥의 형벌을 다 받기 위해서 이튿날엔 음부에 들어가신 거예요. 그리고 3일날에 주일날, 오늘날 우리가 주일이죠. 안식 후 첫날이다 그 얘기는 안식일 지나고 토요일 지나고 주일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성경에서는 죽은 자가 살아났다는 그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구약에 보면 수넴 여인 아들이 죽었다가 엘리사 복음의 선지자를 통해서 살아나는 사건들이 있었다 그 얘기죠. 너무 많이 아니까. 자, 열왕기하 13장 봅시다. 엘리사가 이제 죽었어요. 복음의 선지자가. 이 땅의 모든 사람은 죽는 거예요. 선지자가 죽었는데 장사하였어요. 근데 해가 이제 바뀌어져서 모압의 적당이 지경을 범했다 그죠? 그럼 모압의 도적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1절 보세요. 마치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적당을 보고, 그러면 도적을 봤다 그 얘기죠. 그럼 도적이란 죄인이다 그 얘기죠. 죽어야 된다, 심판받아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그 시체를 엘리사가 죽은 엘리사 묘실에 던져버렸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모압의 적당 도적군을 향해서 죄인이기 때문에 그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죽었던 것처럼 그도 어떻게 해요? 엘리야의 시체에다가 던져버렸어요. 묘실에 들어 번지니까 시체가 그 적당이 엘리사의 뼈에 닿으니까 번쩍 살아났다. 이렇게 초자연적인 역사를 이루고 있는 거죠. <laughs> 너무 신기하죠, 그렇죠? 표적이에요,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 그러면 엘리사가 도대체 누구인데? 복음의 선지자죠. 복음의 선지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고 우리를 살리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던 자가 엘리사다 그 얘기죠. 이 죄인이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어서 엘리야의 시체, 죽음에다 시체에다 전했는데 펄떡 일어났다 그 얘기는, 아, 하나님께서 전하셨던 그 복음의 말, 엘리사가 전했던 그 복음의 말에 접하니까 이 죄인이 살아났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표적과 이적은 다 이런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고 있다 그 얘기죠. 자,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나인성 과부의 딸을 살리셨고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있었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전할 때 사울이 유두고라는 청년이 졸무로 말미암아 바닥에 떨어졌을 때 예수의 이름으로 유두고가 살아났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은 구약에도 죽었다가 살아났고 신약에도 죽었다가 살아났던 모든 사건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죄로 인하여서 죽어 있는 여러분과 나를 향하여서 살리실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것은 왜 꼭 하루는 안 되냐, 이틀은 안 되냐, 사흘 말고 나흘은 안 되냐, 꼭 사흘만 해야 되느냐, 예수님이 꼭 사흘 만에 부활하셔야 되는가, 그 얘기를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언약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구약 성경에 사흘 만에 부활하신다 그랬으니까 신약 성경에 와서 반드시 사흘 만에 살아나셔야 돼요. 죽었던 자가 이틀 만에 살아났다. 그 사람은 메시아 아니에요. 그 사람은 예수 아니다, 이죠. 그 사람 쫓아가면 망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마태복음 12장 38절 보세요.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합니다. 표적 사인 보여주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메시아예요? 그럼 메시아 같은 표적을 내놓으세요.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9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예수님도 밤낮 사흘을 땅속에 있다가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이건 마태복음이지만 요나서를 통해서 이미 구약 성경에 요나를 통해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살아나는 사건을 표적을 통해서 보여줬거든요. 그런 모든 표적은 누구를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를 증거하기 위해서 표적으로 우리들에게, 사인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얘기죠. 그러면 예수님의 시대에는 이미라도 많은 이적과 기적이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해서 다른 표적을 또 구하는 거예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이 정말 메시아예요? 당신이 정말 우리의 구원자세요? 그렇다면 한번 메시아 되는 표적을 좀 나타나 보십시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께서 요나가 밤낮 사흘을 향하여서 큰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던 것처럼 예수님도 밤낮 사흘을 음부에 들어갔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요나 시대에 보면 요나는 선지자였습니다. 선지자였는데 당시 세계 최대의 강국이었던 것이 앗수르였어요. 앗수르였고 앗수르의 수도가 니느웨 성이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니느웨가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을 때가 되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는 거예요. 요나야, 쟤들이 심판받을 때가 멀지 않아서 40일 있으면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가서 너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라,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이 앗수르가 누구를 늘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거예요. 늘. 그러면 요나의 마음에는 빨리 저놈의 앗수르가 망해야 되는데, 아니 선지자 요나를 불러가지고 설라문에 망해야 될 앗수르를 쫙 망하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앗수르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의 마음속에 심통이 났어요. 이스라엘을 이렇게 괴롭히는데 저놈의 앗수르가 망해야 되는데, 아니 앗수르 백성들을 향하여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회개하고 구원을 얻으라니까 심통이 났다는 거죠. 그래서 요나가 그들이 구원을 받을까봐 심통이 남으로 말미암아 니느웨로 가는 배를 탄 것이 아니고 다시스로 배를 탔어요. 그러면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탔는데 그냥 배를 타자마자 풍랑이 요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 죽게 되어졌을 때 그 원인이 무엇에 있는가? 그래서 제비뽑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그 제비뽑기에 딱 누가 걸렸냐? 요나가 걸렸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라고, 요나 선지자라고, 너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너로 인해서 풍랑이 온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나가 자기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이 풍랑을 인하니까 자기를 인해서 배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게 되어졌던 거예요. 그래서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그렇게 고백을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바다에서 던졌는데 바닷속에 무엇이 준비되어졌어요? 큰 물고기가 준비되어졌다, 그 얘기죠. 그러면 요나 선지자가 어디 들어갔어요? 바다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그 얘기죠. 그래서 바다는 사단의 처소, 물고기는 누구예요? 성도를 얘기하고 있어요. 죄악된 성도를 향해서 어디에 빠진 거예요? 예, 바다에 빠졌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바다에 빠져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갔던 거죠. 그러면 물고기 뱃속에서 그 고통을 당해보니까 하나님이 죄인을 향해서 심판해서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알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살려달라 기도를 하고 이제 살려주면 니네로 가서 복음 전하겠나이다, 그렇게 했더니 예, 물고기가 콕 하더니 물고기 뱃속에서 누가 나왔어요? <laughs> 요나가 나왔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만에 토해져 나왔다, 그 얘기죠. 이 얘기는 뭐예요? 아, 요나가 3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는 사건은 예수님에 대한 얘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향하여서 말씀하시고, 요나를 통하여서 3일 만에 물고기 뱃속에서 나옴으로 말미암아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해서 그들이 다 회개를 했죠. 그리고 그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사건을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다, 그 얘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요나 선지자보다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가 3일 만에 부활하셔야 된다, 그 얘기죠. 예수님이 신약에 와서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요나가 말씀했던 그 메시아가 누구냐? 나야, 나, 예수야, 내가 그리스도야, 그것을 증거하고 있다, 그 얘기죠. 2000년 전에 다 성취되어져 버린 거죠. 그죠? 근데 그것보다도 더 먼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향해서 예언하셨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레위기 23장에 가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7대 절기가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구약에 있는 모든 제사들은 소, 양, 비둘기, 짐승이 죽는 모든 것들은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실 것에 대한 예표요, 모형이요, 그림자예요. 그래서 그들 속에 구약의 모든 의식이 있어요. 오늘도 이렇게 성찬식을 가진 의식을 갖는데, 이런 의식, 절기, 율법, 제사, 희생예물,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누구 증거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다. 그러면 창세기서부터 말라기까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예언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언대로 이 땅에서 사역을 이루셨고, 그 예언대로 대속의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했다, 그 얘기죠. 자, 히브리서 1장 3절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의 형상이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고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죄를 정결케 하시는 그 일로 이 땅에 오셨다, 그 얘기를 하죠. 그리고 부활하셨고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 우편에 권능의 자리에 앉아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약속만 남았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란 재림에 대한 사건만 남았다, 그 얘기죠. 자, 그러면 3일 만에 부활하실 것에 대한 예언을 어떻게 언약하시고 어떻게 이루셨는가? 레위기 2장 2절 보세요. 23장인데 레위기 23장 2절, 레위기 23장 2절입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가 공포하여서 성회를 삼을 여호와의 절기가 이러한데, 3절 엿새 동안, 그쵸? 토요일 날 동안 우리가 일할 것이에요. 구약 성경에는 일곱째 날은 쉴 안식일인데 성회라. 너희는 무슨 일이든지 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거하는 각처에서 지킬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처음에 모든 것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날 안식하셨다. 그 얘기입니다. 안식이란 마음도 쉬고 몸도 쉬고 편안하고 즐거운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피곤할 것이 없으시다. 그 얘기입니다. 휴식이 필요 없으신 분이다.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아담을 만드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주셔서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안식이 함께하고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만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안식이 깨어졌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안식이 깨어진 상태가 어떤 상태냐? 아담이 죄를 인하여서 두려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늘 나무 사이에서 숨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아담의 심령에는 죄를 인하여서 두려움이 왔다. 그건 고통이에요. 그 고통을 인해서 결국은 에덴에서 쫓겨나는 일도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로마서 3장 16절 보세요. 파멸과 고생의 그 길이, 아담 이후로 죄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에는 파멸과 고생이 우리들의 삶의 여정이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죠. 이사야 59장 8절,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죄 가운데 있었던 아담, 그리고 우리는 평강이 우리에게 있을 수 없는 삶이었다. 그 얘기죠. 로마서 2장 9절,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는 거예요. 죄를 지었던 여러분과 나에게는 환난과 곤고가 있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히브리서 9장 12절 보세요. 히브리서 12장 9절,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구약엔 이것을 통해서 잠깐 죄사함을 받았어요. 근데 또 죄를 지면 또 염소 가져가야 돼. 또 송아지 잡아야 돼. 또 양 잡아야 돼. 맨날 이스라엘 백성은 이것을 했어요. 왜 이것을 했을까요? 너네들의 죄를 위해서 짐승이 죽는다, 죽는다, 그거 잊으면 안 된다, 그 얘기. 그래서 그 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짐승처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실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막 뭐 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고기 먹기 위해서 제사를 잊으면 안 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골고다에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심으로 우리들에게 참 안식이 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마가복음 2장 28절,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예수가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고 우리를 위해서 살리셨다. 이것이 모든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뭐가 온대요? 안식이 오게끔 되어져 있다. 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없어서 갈급해서 늘 그 사랑을 찾았느냐? 그 사랑이 내 안에 양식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 은혜, 그 사랑이 여러분 속에서 정말 넘쳐나기를 원하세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증거하는 그 예수님을 여러분이 만나셔야 된다. 어떻게 만나느냐? 예수님이 내 안에 아니야, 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그 은혜, 그 사랑, 그 믿음을 주게끔 되어져 있다, 그 얘기죠. 자, 레위기 23장 5절 보세요. 정월 14일은 여호와의 유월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유월절, 애굽에서 400년 종살이했던 그들을 향하여 어린 양을 잡아서 문설주에 피 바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애굽에서 떠나왔다, 그 얘기죠. 건짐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6절 보세요. 그 다음에 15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튿날 무교절인데 제7일 동안 무교병, 그러니까 죄 없이 누룩 없는 떡, 예수 그리스도를 인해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감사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무교병이다 그랬어요. 무교절이다. 자, 그리고 나서 23장 9절 보세요. 이제 이 얘기 하려고요. 제가 이거 얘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위선 먼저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라. 첫 번째로 지었던 그 곡물을, 쉽게 얘기하면 벼를 얘기해 보세요. 벼를, 곡물을 거두었으면 그 곡물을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드리라, 그 얘기죠. 그래서 오늘 막, 예? 첫예물 막 이렇게 막 드리죠. <laughs> 자, 근데 그냥 하나 벼 이삭 하나 이렇게 드리면 되는데, 그죠? 저기 호박인데요. 호박 하나 처음에 난 거 갖다 드리면 되는데 그렇게 드리지 말래요. 어떻게 드려? 한 단을 갖다 드리라는 거예요. 볏짚에 보면 하나 묶지 않죠? 막 이만큼 해가지고 그러면 얼마나 많은 벼 알이 있고 볏짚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냐 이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 한 단이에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가는데 11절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열납이 되도록 흔들라 그렇게. 아니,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 채신머리 없게 어떻게 하래요? 이 한 단을 가지고 곡식을 가지고 뭐예요? 막 흔들라는 거예요. 근데 언제 흔들래요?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